혜은이 언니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너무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알았지.
얘 근데 이거 금방 불겠다.
아니, 그러니까 손님이 금방 오셔야 되는데 그러면. 어머, 어머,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어머나, 어머나.
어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 세상에.
어머, 더 이뻐졌다.
어, 진짜?
어, 진짜.
어, 그런 소리 들으면 또 좋지.
와.
여주하면 또 제가 이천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이천이 제가 고향이에요.
어, 진짜?
네. 헤이, 내가 너를 얼마나 아끼는데 너네 가족이나 마찬가지야. 지하 깊숙한 무허가 술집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지요.
그냥 어머니라고 불러도 돼요?
그럼 언제든지 엄마라고 불러. 해임 사유는 치명적인 도덕적 결함, 방만한 경영으로 인한 경영자 자질 부족입니다.
우리 우리 좋아하는 옥수수까지.
저 그쵸?
응. 어.
여름엔 옥수수잖아.
그냥 더 좀 거른 음식도 있는데 오늘 또 우리 가볍게 먹을 때 왔어.
맞아요. 아니 좋아요.
수영 씨.
저는.
좋아 좋아.
근데 콩국수는 먹어봤지만 이렇게 진짜로 콩을 가, 삶아서 갈아서 너무 특별한데요?
갈. 응. 응. 아이고 그러니까 아주
아유 또 네.
콩국물 많이 주세요. 아, 콩국수를 좋아하세요?
콩국수를 예전에 젊었을 때는 안 좋아했어요.
응.
자, 언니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콩국수에 소금파야, 설탕파야?
나는 소금.
소금파야?
음.
나도 소금.
어, 다 소금파야? 아, 나는 고향에서 설탕파라서.
음. 아, 그래. 마음대로 먹어.
왜?
아, 우리는 설탕, 설탕이 최고죠. 내 고향 스타일로 먹으면 여기다 물을 좀 더 부어야 돼.
아 진짜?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오늘따라 이렇게 고향 타령을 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원래 먹, 먹는 스타일이 있다고. 콩국수 먹는 스타일이.
아,
맛이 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음.
이 맛이야.
소금, 소금 치니까 더 고소해.
네.